안녕하세요. 리얼터 브라이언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밴쿠버의 코퀴틀람이라는 지역인데요. 코퀴틀람은 광역 밴쿠버 내에서도 한인분들이 가장 많이 사시는 지역으로도 유명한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이 타운하우스입니다. 캐나다의 타운하우스는 일반적으로 일 층을 이렇게 차고로 활용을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넓은 driveway에 차를 대실 수가 있어서 차고뿐만 아니라 창고로도 많이 활용을 하십니다. 타운하우스 차고를 이렇게 밀고 들어오시면 보통은 이렇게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이 층 메인 플로어로 올라오시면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층고가 굉장히 높다는 건데요. 다른 타운하우스에 비해서도 훨씬 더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어서 집안이 전체적으로 좀 넓어 보이고 굉장히 밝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넓은 창문이 있어서 채광이 좋아서 전체적으로 밝고 따뜻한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공간은 다른 타운하우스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짜투리 공간인데요. 이 짜투리 공간을 서재나 공부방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을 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의자 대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는 이런 구조가 캐나다 타운하우스의 가장 일반적인 구조인데요. 하지만 이 타운하우스의 가장 특이한 점이 싱크대 앞에 굉장히 큰 창문이 있어서 앞에 숲을 바라보면서 하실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수납장을 보시면 아무래도 층고가 높다 보니까 더 많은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어서 훨씬 더 더 많은 물건을 저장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closet을 또 보시면 또 다른 수납 공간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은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문이 있는데요. 문을 열고 나가시면 뒷마당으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방이 있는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이 층에는 바닥이 나무바닥으로 되어 있잖아요. 삼 층은 카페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캐나다의 바닥 문화입니다. 하지만 요새는 밴쿠버에도 아시안인들이 워낙 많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타운하우스도 기본적으로 전체가 마룻바닥인 경우가 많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캐나다 화장실에는 배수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샤워를 하실 때는 항상 욕조 안에 들어가셔서 이 방수 커튼을 안에 넣으시고 샤워를 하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물이 튈 경우에는 수건으로 닦으셔야 합니다. 자, 이것도 여기 캐나다 타운하우스의 하나의 특징인데요. 이렇게 삼 층 방 한가운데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기가 바로 master bedroom인데요. 보통 master bedroom 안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master bedroom을 나오시면 바로 앞에 작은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 보신 차고 앞에 작은 방까지 합쳐서 총 네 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캐나다의 타운하우스를 구경하셨는데요. 타운하우스는 캐나다에서 단독주택 다음으로 가장 인기 있는 주거 형태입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주거 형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